안녕하세요. 저는 제니입니다. 지금 파이어와쳐 팀에 몸담고 있습니다. 저의 MBTI는 ESTJ입니다. 네, 여기 나와 있는 건 엄격한 관리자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런 사람은 아닌데 요즘 버전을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생긴 썸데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썸데이는 저희 리디아 RNC에만 있는 서로 간에 썸 타는 날? 최근에 인턴들도 그렇고 새로 합류한 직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서로 이렇게 섞여서 같이 모여서 식사하면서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사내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그런 문화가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월에 한 번이라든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서로 생각했었던 아이디어라든지 아니면 개선 사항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발표하고 그런 것들이 또 회사 문화에 반영이 되고 그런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14년 정도 되었고요. 헬렌스타인으로 이제 일을 한 지 만 7년이 됐을 때 1개월의 리프레시 휴가를 주고요. 그리고 14년이 됐을 때 2개월의 이제 유급 휴가를 줍니다. 원래 올해 가는 건데 시기를 놓쳐서 잠깐 미루고 있습니다. 제가 6개월 단위로 사실은 끊고 있습니다. 그래, 6개월 참고 한번 일단 다녀보자. 그리고 6개월 지나 한 1년 가고, 그래, 앞으로 6개월 한번 또 가봐야지. 거의 그렇게 지금 14년 온 것 같아요. 저한테도 그런 고비들 많이 있고, 아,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고민의 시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. 누군가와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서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뭔가 파이팅 넘치게 해보고 싶은데 이 상대는 약간 그거에 호흡을 같이 맞추지 못한다든지 해보자라는 마음이 같이 합쳐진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라떼는 말이야. 근데 사실 라떼도 <laughs> 의견이 안 맞거나 이럴 때 한 번씩은 그냥 제 의견을 조금 더 피력해보거나 이런 시기들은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결정이 됐을 때 그래, 내가 거기에 한번 보탬이 뭔가는 돼보겠어 라는 그 마음가짐을 조금씩이라도 갖게 된다면 본인에게 큰 자양분이 될 것 같아요. 엄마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직장 생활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게 저희 또 엄마이기도 해서 그렇습니다. 네, 엄마 이런 부족한 딸을 두어서 <laughs> 제 아이들까지 챙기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은데 앞으로 더 많이 잘 하겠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
눈물을 흘리시는 건가요, 제니?
아니요, 여기 지금 안약을 넣고 와가지고.
그냥 이별인 것 같아요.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거든요. 근데 어쨌든 긴 시간을 같이 함께 한 번 먹으면서 이야기 나눴던 직원이 또 다른 출발을 위해서 이별하는 것들은 슬프기도 하고 또 축하해줄 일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구스 이브솜이 11만 4천 개가 팔렸어요. 이게 에베레스트 산의 28개 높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무언가 하나를 꾸준히 판매할 수 있다는 건 고객들이 다시 찾고 그리고 입소문을 타고 우리 접점을 더 넓혀간다는 그런 차원에서 그게 되게 자랑스러워요. 10년 전, 9년 전인가 리디아랑 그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출장 간 적이 있었어요. 리디아랑 거기 라운지에서 맥주 한 잔과 독일은 또 소세지잖아요. 그래서 그걸 맛있게 먹고 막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비행기를 놓친 거예요. 독일에서 한국을 와야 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. <laughs> 다행히도 일본으로 거쳐서 이제 편안하게 올 수 있는. 우리가 이제 팀별로 이렇게 꾸림을 해서 이제 해외 아우팅을 가는 경우도 있고 시장 조사를 나가거나 사내 활동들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고 또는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꿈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제품에 다 녹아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고객들한테 물 스며들듯이 생활 속에 편안함과 안락함을 주는 제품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어디에 있든 빛과 소금 같은 강한 임팩트가 있는 존재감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제 저기 지갑 저기 안에 옛날 명함 가지고 있는데도 이렇게 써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걸 늘 간직하고 다니는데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. 최애템, 저는 원 마자르 구스 이브솜을 굉장히 좋아해요. 첫 런칭하고 이제 외부 쇼핑몰들에 판매하면서 제가 직접 그 쇼핑몰 통해서 구입을 했었거든요. 밤에 잘 때 이 포근함과 가벼움과 감싸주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좋은 제품을 나만 알 게 아니라 많이 알려야겠다. 그래서 지금의 에베레스트산 28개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있어요. 통로가 아닐까? 안과 밖을 연결해주는 통로? 우리 제품을 정성스럽게 잘 만들어서 사회로 나갈 수 있게 만드는, 뭔가 다른 세상을 어쨌든 보여줄 수 있게 만드는 통로인 것 같아요.